와우 친구들. 상혁아 내 이름 한 번만 불러다오.
어, 비션. 어, 안녕하세요, 비션이 형.
어우 죽을 뻔. 아 근데 바루스 진짜 체급이 얼마나 높으면은,
휴식은 뒤따를 피바람의 연료.
아니 바루스 체급이 얼마나 높으면은 황새를 갔는데도 라인전을 저렇게 맨날 이기냐. 저기 황새 재료템이 진짜 라인전 개쓰레기거든요. 옆구리 치자 이거. 미쳤지 그냥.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온 김에 텔 그, 아 말파는 왜 왔어? 박어 그냥 이거 말파 뭐해? 슛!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래 원딜 조합은 이게 문제야. 그냥 우르르 무너져. 저지력이 없어서. 아 여기 갖다 박았으면은 그냥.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왜 유미가 죽어? 오 그렇지 말파야.
더블 킬.
갖다 박어 그냥. 아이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시가
와 존나 세. 오!
제압되었습니다.
와 이거는 진짜, 이거는 계산이 아예 안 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내가 뭐 죽일 생각은 아니고 그냥 피 좀 빼다가 그냥 스킬 써서 빠질라 그랬는데, 와 이거는 뭐 방금은 스킬 콜 스킬 세 가지 다 맞았을걸요? 궁극기 쓰고 Q 터트리고 그 다음 Q까지 맞은 것 같아요. 내가 좀 딜 좀 넣고, 나, 나도 딜 한 사이클만 넣고 빠질라 그랬지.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설의
아 도망가면 도망가지잖아.
학살 중입니다.
도망가면 도망가죠. 어.
모든 걸 가문의 유산을 지키리.
<laughs> 와, 씨. 휘적 휘적.
전설의 추력.
끝난 것 같은데? 가면 끝났잖아. 아, 케이틀린 공팔삼 케이틀린.
마
아, 공구삼.
소환사 게임을
캐리.
저 앙상한 다리.
내가 너희에게 너무 큰 기대를 했군.
카카치.
미안하다.
다리가 앙상하긴 하네. 가디안 유명한 녀석이지. 여러 울렸지. 신세 많이 졌지는 새끼야. 아, 이거 바로 갈걸. 이거 먹지 말고. 이걸 풀 안 써?
적을 처치했습니다.
밤내급인데? 니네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Q를 못 맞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꽝. 아.
써집니다.
분신, 분신. 오케이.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 리안들이 붙는 거 개꼴 받네. 요거 한번 잡아보자. 풀 스펠? 근거리 괜히 줬나? 아. 아, 근데 이게 좀 가만히 있을 수는 좀 없긴 했어, 이게. 아, 이게 상대편이 옆에 있어가지고.
좋은데 그래도? 애들 궁 다 빠지긴 했어. 한번 해주는구나. 와, 세라핀 발판 좋았다. 아니, 세라핀이 가만히 있는 거는 이해해요. 왜냐면 쟤가 괜히 움직이면은 오히려 사고 나서. 그냥 그냥 내가 무빙으로 피하는 게 맞았어. 그냥 미드 좀 더 가도 될 듯? 아파요. 아이 아이 아, 아, 씨. 아, 이게 진 왜 이렇게 좀 단단하지, 이거? 내가 생각보다 그 세진 않은 것 같네. 아!
학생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카이사 더블 평?
분할 정복이 뭔지 보여주지.
마무리.
요네는 어디서 죽었어? 여기 있구나. 누누를 좀 찾아주긴 해야 돼, 근데. 아, 스틸 당해. 아! 아, 미친 산테야! 아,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되냐. 아, 나 진짜. 아, 밀쳤는데. 아, 이게 밀쳤는데 다시 집어와가지고.
해의 밥씨를 위한 선물.
아, 우리 요, 우리 요네는 한번 갔다 오겠네, 거기. 귀양살 한번 갔다 와야겠는데, 요네는. 아, 헷갈려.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속. 같은 팀에게 가속 관문 주고 한 대 쏘. 파워 좀 쳐주고. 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강펀치를 조심해. 줄랑말랑해.
전설의
약간 이 졸여 먹어야 돼, 이 세트는. 한 방에 먹을 뜯어 먹으려고 하면 안 돼요. 졸여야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씨.
포탑을
보여줘, 산테. 이거 이십 레벨 산테 가자! 그냥 보여줘. 산테 들어가, 그냥. 뭘 맞추긴 해야지, 그래도.
너무 졸여서 타버린나?
그래, 그래, 그래. 한 대만 맞추면 그냥 컷! 이십 레벨 그 산테잖아. 방어력 사백. 나이스. 그래서 산테가 못 큰 와중에 잘해줬다.
알겠어.
벤존데.
그러면 시작할게요. 어, 아, 죄송합니다. 아, 아.
아니, <laughs> 내가 만들었어? 아니, 내가 만들었냐고. 아니, 나 털 말고 껍질도 좋아. <laughs> 껍질도 좀 좋, 좋긴 해. 껍질, 비닐, <laughs> 비닐. <laughs>
아,
아, 왜? 사람이 다 다르잖아. 아, 그러니까 주디는 그러면 어, 어떤데?
주디는 진짜 다르지 않나?
주디는 인정이에요? 주디는 인정해줘. 미쳤지, 그냥.
훈초.
아. 아, 아 설마. 아, 씨, 깜짝이야.
앞으로 일어날 일은 내가 정해.
뭐? 어?
반갑소
아니, 애들 상태 왜 이래?
선홍.
학살 중입니다.
어우, 씨. 갈 뻔했다. 어우. 영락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곳이 어디든 분명 잘 계시리라 믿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어? 갈게, 갈게. 어? 누구야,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 이게. 아, 씨. 아우. 아. 아, 씨.
제압되었습니다.
아, 그냥 이거 탈 걸 그랬나? 오히려 포탈이 더 리스크라 생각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응? 이겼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Oh my god. 저거 먹어.
아름다운 모습으로 변할 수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누구 있는데?
물러서실까?
적을 처치. 더블 킬.
나 아직 삼천 원 더 있는데 얼마나 세질라나? 어우, 아우 잘 부셔. 아우 잘 부셔.
강해 보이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우 잘 부셔. 어, 민병대 어떡해.
제압되었습니다.
같은 코어라지만 너와 나의 가, 너와 나의 그 템 값어치는 달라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킬.
라스트 어딨어 라스트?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하! 아! 아니 이거 뭐야? 아, 마공용을 먹은 거야? 아, 에반데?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아니 내가 이렇게 센데 이걸 못 먹어?
전부 틀렸다는 걸 증명해주지.
아니 아무거나 좀
적을 처치했습니다.
뇌진탕을 맞춰.
적을 처치.
뇌진탕 뇌진탕 한 대만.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유성진은 뭐야? 바로 쓰세요? 아니 방관진을 해도 저건 안 가지. 미쳤다 진짜. 그럼 빨리 와봐. 아니 좀, 아, 좀, 아우 좀, 아 진짜 답답해 죽겠네 씨.
정신이
아 이게 브라움 인형을 왜 이렇게 못해 이거 진짜. 아,
저 트리플 킬.
와, 아니 근데 아래쪽을 왜 싸워? 위에 씨발 개꽁킬인데 여기 미쳤지 진짜. 아니 타워 쪽에 있는 애들을 싸 때리면 어떻게 그냥 무시하고 왔으면 되는 건. 아니 그러니까 왔을 때 방패도 바로 안 들어가지고 브라움이 왔는데도 내가 체력 깎임. 응, 박아봐. <laughs> 아니 씨 뭐야. 아니 오레아너 너 일부러 궁 썼어? 아니 안 써도 되는데. 간지 났잖아 우리. 짝! 여기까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백십오 원 실화야? 아니 너무 조금 주는 거 아니야? 그래도? 들이밀어봐. 킬이라도 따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한 명 집 가야지, 한 명.
제압되었습니다.
빨리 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리콜 왜 끊는데? 안 답답한 애가 없어, 그냥. 아, 좋아요. 아, 왜 자꾸 빵꾸가 나? 아, 대체 뭐해, 말파는? 대체. 진짜 토악질 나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러분, 스마스 하면 돼. 언덕에 시야라도 좀 해봐, 라움아. 아, 저기 비에고 저기 있네. 그냥, 그냥 집을 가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다 밀린다, 다 밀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아, 씨바. 아, 이런. 아, 존나 아프네. 아, 나 좀 단단한 줄 알았는데. 아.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히려 기회일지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용 먹었으면은 지지였는데 기회 줬다. 가자. 비에고를 찾아, 비에고를. 아, 씨. 아. 아, 진짜라서 따끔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좀 시원하게 여는 게 맞아. 브라움, 브라움.
학살 중입니다.
아, 풀이 안 나가네. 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아, 되게 괜찮았던 것 같은데. 그냥 한타 열리고 그냥 뇌진탕 펀치 들어가면서 이기는 사이즈 아니었나?
저버렸군요. 참 치지직 귀랑 고수 달린 각 충분히 있다고 들었.
패배.
그냥 이거는 누구 한 명이 못한 게 아니라 내 잘못이야. 내가 여기 있는 게 잘못인 거야. 이건 내 잘못임. 쏘리.
빨 진짜. 이게 말이 돼 이게? 안 해! 야 미씨 게임. 야 미씨 똥게임. 안 해! 안 해. 안 해.
아내 사랑이, 아내 사랑 하나는 이거 이거.
아 존나 말이 돼. 아이씨.